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전남 순천시 풍덕지구 최중심에 들어서는 아파트로 환상적인 국가 정원뷰와 함께 파격적인 계약 조건까지 더해져 입소문 좋은 분양 현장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요. 바로 순천 그랜드파크 자이입니다. 먼저 해당 아파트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보자면 전라남도 순천시 풍덕동 327-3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 총 997세대 규모 GS건설에서 시공에 참여하는 1군 브랜드 아파트로 입주는 2027년 7월로 예정돼 있습니다. 세대 구성은 전용 면적 84타입부터 206타입까지 총 6가지 평형대와 다양한 타입으로 공급 중에 있고요. 최신 트렌드를 잘 반영시킨 특화 평면 설계뿐 아니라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까지 더해졌습니다. 해당 현장은 순천 지역에서 첫 번째로 선보이는 자이 브랜드 아파트로 이미 대부분의 세대들은 조기 마감되면서 지금은 50평형 잔여 세대만 남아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 가격과 계약 조건에 대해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먼저 분양가는 50평형 구조의 경우 6억 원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요. 타입과 층에 따라 분양 가격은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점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약 조건은 입주 전까지 계약금 단 5%만 납부하시면 희망하시는 동호수 선택은 물론 계약자분들께는 특별 혜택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순천 그랜드파크 자이가 왜 이렇게 입소문이 좋고 왜 선택을 하셔야 하는지 프리미엄에 대해 하나씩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프리미엄은 순천만 국가정원을 품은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해당 사업지는 국내 최초의 국가정원인 순천만 국가정원 바로 앞에 들어서는 희소가치 높은 단지로서 서울을 대표하는 서울숲의 약 2배 규모를 자랑하는 순천만 국가정원의 탁 트인 조망은 물론 사계절 내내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들을 내 집 앞에서 마음껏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 단지 주변 대규모 야외 공연과 캠핑 등을 즐기실 수 있는 7만 평 규모의 오천 그린광장까지 둘러싸여 있어 도심 속의 쾌적한 힐링 라이프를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프리미엄은 사통팔달 우수한 교통환경입니다. 순천 그랜드파크자이는 KTX SRT 순천역이 차량 단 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순천 역세권의 아파트로 광역철도 이용이 매우 편리할 뿐 아니라 순천 IC, 동순천 IC 등이 인접해 있어 남해고속도로, 호남고속도로를 통해 전국 어디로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광역교통망을 자랑합니다. 세 번째 프리미엄은 우수한 교육환경과 다양한 생활 인프라입니다. 단지 인근 도보 통학이 가능한 풍덕초등학교를 시작으로 풍덕중학교 등 반경 1km 내 초중고등학교가 근거리에 위치한 안심학군 밀집 지역으로 해당 지역 내 교육에서만큼은 그야말로 최적화된 아파트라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생활 인프라 또한 상당히 훌륭한데요. 단지 주변 홈플러스와 이마트를 비롯 순천 하나병원, 팔마 종합운동장 등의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들이 근거리에 인접해 있고 풍덕지구의 다채로운 상업시설들이 조성 예정에 있어 쇼핑과 문화, 의료시설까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프리미엄은 순천 최고 수준의 명품급 단지 조성과 차별화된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와 넉넉한 동간거리뿐 아니라 녹지 공간이 유독 많은 자연 친화적인 숲세권 단지 조성과 함께 입주민을 위한 다채로운 테마 시설들을 단지 곳곳 배치해 만족감을 더했는데요. 기존 노후된 아파트에서 만나볼 수 없던 최고급 수준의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골프 연습장, 그리고 순천만 국가정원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순천 최초 27층 스카이 라운지를 비롯 품격 높은 생활을 위한 배려도 만나보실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마지막 프리미엄은 다양한 개발 호재와 미래 가치입니다. 순천 그랜드파크 자이는 항공산업 국가산단과 해룡 일반산단, 율촌산단 등 전남권 산업중심지와 인접해 있어 직주 근접은 물론 안정적인 주거 수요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훌륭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또한 순천만 국가정원을 중심으로 문화관광 특구 개발, 애니메이션 클러스터와 스마트 생태도시 조성 등 대규모 도시 개발이 순차적으로 추진되고 있어 미래 가치가 더욱 확실한 아파트라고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 순천 그랜드파크 자이에 대해 설명드려봤는데요. 순천 지역 내 실거주 혹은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해당 현장 꼭 한번 눈여겨보시면 내 집 마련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유니트 영상 이어서 준비돼 있으니까요. 함께 만나보러 가시죠. 지금부터 순천 그랜드파크자이 전용 면적 130A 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대 구성은 침실 4개, 욕실 2개, 그리고 거실, 주방, 드레스룸, 베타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조금 더 여유롭고 아늑한 공간이라 가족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기에 좋은 타입입니다. 5bay 구조로 맞통풍이 우수하며 채광과 환기성 또한 뛰어난 구조입니다. 그럼 전용 면적 130A 타입 지금 저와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현관 입구에 들어와 봤습니다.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는데요. 먼저 현관 입구에는 온 가족의 신발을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는 신발장이 넉넉하게 마련돼 있고요. 또 하부도 이렇게 살짝 띄어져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일상화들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을 보시면은 바로 현관 창고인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은 공간이라 캠핑용품이나 골프백 같이 부피가 큰 짐들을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세대 내부로 이동해 보시죠.
자, 이렇게 세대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보시다시피 현관 입구 바로 옆에는 이렇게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함께 이동해 보시죠. 자, 이곳은 바로 가족들이 하루의 피로를 씻어낼 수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가장 안쪽에는 반신욕을 즐기실 수 있도록 이렇게 욕조도 설치되어 있고요. 카운터형 건식 세면대가 시공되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켠에는 거울 욕실장이 설치돼 있어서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순천 그랜드파크자이의 공용 욕실 확인해 보셨고요. 다음으로는 공용 욕실 바로 앞에 있는 첫 번째 침실 공간으로 이동해 보시죠. 자, 첫 번째 침실 공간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 보시다시피 해당 방은 자녀방으로 연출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침대와 책상을 두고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 뒤쪽에 있는 창을 통해 개방감을 주는 동시에 채광과 환기까지 생각을 했습니다. 맞은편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는데요. 자녀 옷부터 침구류, 가방까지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침실 공간 확인해 보셨고요. 다음으로는 두 번째 침실 공간으로 이동해 보시죠. 자, 이곳은 두 번째 침실 공간인데요. 이렇게 큰 창을 통해 개방감을 주는 동시에 채광과 환기까지 생각을 했고요. 또 가족 구성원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취미방이나 운동방 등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침실 맞은편엔 이렇게 복도 팬트리가 마련돼 있는데요. 주방용품부터 생활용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온 가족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 거실로 이동해 보시죠. 네, 순천 그랜드파크자이의 거실 중앙에 들어와 봤는데요. 와, 정말 대형 평형대 아파트답게 무려 거실폭 5m에 넓게 탁 트여져 있는 개방감이 돋보이는데요. 무엇보다 기존 철제 난간이 주던 답답함을 없애고 투명한 유리 난간을 설치했는데요. 덕분에 탁 트인 외부 조망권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또 전면에 큰 창이 있어서 채광과 통풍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고요. 천장은 우물형 천정 시공으로 보다 높은 개방감까지 더해드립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공간도 정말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어서 확인해 보실 곳은 순천 그랜드파크 자이만의 특화 설계가 돋보이는 공간, 바로 주방입니다. 굉장히 넓고 여유로운 공간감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대형 평형대에서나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일랜드장이 적용된 대면형 구조고요. 이렇게 8인용 식탁을 놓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주방 안쪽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한쪽에는 냉장고를 두실 수 있는 냉장고장이 설치가 돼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주방 소형 가전이나 주방용품을 편리하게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맞은편 공간으로 이동해 보시죠. 자, 맞은편에는 이렇게 주방 장식장이 마련돼 있는데요. 넉넉한 상하부장과 여기에 수납 공간까지 마련돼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안쪽에 있는 조리동선으로 이동해 보시죠. 자, 주방 안쪽 조리 공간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먼저 구조를 보시면 효율적인 조리 동선을 고려한 11자형 동선을 이루고 있고요. 이렇게 상하부장도 넉넉해서 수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상판과 벽면은 세라믹 타일로 마감을 해서 보다 고급스러움을 더했고요. 또 주방창은 이렇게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맞통풍 구조이기 때문에 환기를 보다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주방 가전들도 살펴보실 텐데요. 렌지 후드와 인덕션, 광파 오븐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럼 이어서 뒤쪽에 있는 다용도실로 이동해 보시죠. 자, 다용도실로 이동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 한켠에는 환기창 역시 설치가 돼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맞은편에 있는 주방 팬트리로 이동해 보시죠. 네, 이곳은 맞은편에 있는 주방 팬트리인데요. 주방에 필요한 용품들이나 생활용품들을 수납하시기에 적당한 크기의 공간이 마련돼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순천 그랜드파크자이의 다용도실과 주방구조 동선들까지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어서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보시죠. 네, 이곳은 안방 안에 들어가기 전에 있는 알파룸인데요. 수납 공간이나 서재 등 다양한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해 주시고요. 그럼 이어서 조금 더 안쪽에 마련된 안방으로 이동해 보시죠. 자, 이곳은 널찍한 안방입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의 침대를 두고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또 한켠에는 발코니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위쪽을 보시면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돼 있고요. 또 아래에는 수전도 설치돼 있어서 식물들 물 주실 때나 간단한 물 청소하실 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맞은편에 있는 드레스룸으로 이동해 보시죠. 자, 이렇게 맞은편으로 이동을 해봤는데요. 드레스룸 안쪽으로 이동하기 전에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이 앞쪽에 별도로 마련돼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드레스룸 안쪽으로 이동해 보시죠.
자, 드레스룸 안쪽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굉장히 넓고 깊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온 가족의 옷수납을 도와드리는 시스템 가구가 설치돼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드레스룸 살펴보셨고요. 다음으로는 부부 욕실로 이동해 보시죠. 네, 부부욕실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고급 호텔에서나 만나보실 수 있는 카운터형 세면대와 넉넉한 수납장까지 설치돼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가장 안쪽에는 최신 트렌드를 잘 반영시킨 계단 욕조가 설치돼 있고요. 또 위에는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복합 환풍기가 설치돼 있기 때문에 보다 쾌적한 욕실을 만들어 드립니다. 그럼 이어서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방인 베타룸으로 이동해 보시죠. 자, 이곳은 순천 그랜드파크 자이만의 특별한 공간인데요. 안방의 숨은 공간, 바로 베타룸입니다. 이렇게 창이 있어서 전혀 답답하지 않고요. 또 세대 구성원의 니즈에 맞게 자녀들의 놀이공간이나 부부만을 위한 영화 감상실 또는 손님방 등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순천 그랜드파크자이 130A 타입을 만나보셨는데요. 순천 그랜드파크자이 주택전시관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예약자에 한해 관람이 가능한 만큼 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분양 상담과 방문 예약까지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승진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